네, 안녕하십니까. 보니오락실입니다. 오늘 메피스토 괴롭히러 갈 거예요. 20마리. 네, 20마리. 지금 세팅은 히드라 소스예요. 그래서 하염 계통으로 올인하고 있습니다. Resistance 이렇게 돼 있고, 네, 이렇게 영혼과 영혼, 그 다음에 마수 직접 구한 거죠. 두루엘 껍데기, 키라 수호자, 그리고 요건 레지, 그 다음에 시전속도, 탈라샤 벨트, 레지 부츠, 특별한 부적, 그러니까 부참은 애니 어나일러스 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달려봅니다. 잘 죽어요, 잘. 아, 템이 구려 아직. 자, 첫 번째 방은 사코가 나왔으면 좋겠네. 사코가 지금 일단은 피통이 너무 작으니까 사코 탁 나오고, 아이고, 사코 딱 나왔으면 좋겠어. 자, 여기 저항감소 레지 완드를 뿌려주고, 그 다음에 static field 전자기장, 그리고 히드라 올려주고 나서 마수가 나왔네요. 스컬캡하고 마수, 요런 것들은 뭐 에테가 아니면 버리고. 자, 첫 번째 성적 좋아요. 첫 번째 마수. 자, 요런 거는 저항 뿌려주고 튀어서 용병이 죽을 필요는 없지. 용병아 죽으면 안 돼. 네, 용병 죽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자, 메피만 잡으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귀찮게 해서 일단은 요 칸을 좀 비워 놓읍시다. 칸. 요 칸을 비워놔야 되니까. 칸이 모자라네요. 자, 이런 거 채워주고, 이런 것도 이렇게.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새로 시작할 때는 또 필요하고 이래서, 자, 이렇게 빈 칸을 비워서 열쇠, 뭐 열쇠는 그냥 놔둡시다. 칸 별로 안 차지하니까. 자, 라이트 건틀렛 일단 풀어서 넣자. 풀어서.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게나.
29%, 23%보단 낫네. 자, 원소수자 시전속도, 와, 시전속도 붙었는데 레지가 안 붙었어. 레지가 아쉽네. 레지 없이는 뭐 못 살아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마이너스 가능도 하겠는데? 만약 이거를 하면은 레지 63이 좀, 60이 큰데, 엄청나게 큰데, 이걸 치우면 이렇게 되거든. 여기서 뭐 시전 속도를 포기 하나를 하고 앵벌이를 넣을까? 아, 여기 시전 속도가 있었군요. 얘를 버리고 시전 속도를 올리자. 얘는 뭐 의미 없습니다. 105만 맞추면 되니까 114 충분해. 근데 얘를 빼고, 아! 104가 되네. 아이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안 되겠습니다. 다시 원위치. <laughs> 다시 원위치. 애매모호해. 애매한 거는 버려야 돼. 나중에 청소해야 돼요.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자, 두 번째 방 갑니다. 30번 잡기로 했으니까. 두 번째 방. 메피. 두 번째 방. 아, 1 두 개를 합시다. 비밀번호를 안 채웠구나. 사실 뭐, 이렇게 보면 얼어붙은 갑옷도 배우긴 했는데 크게 뭐 쓸 일이 별로 없어요. 대놓고 막을 게 아니라서. 여기 나 좋아하거든. 아, 이런 거 좋아지고 재료가 많이 나와 이거 여기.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방인데 일단 첫 번째 지금 마수까지 갔고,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이 너무 서두가 길었다. 달려봐라. 자, 바로 swap해서 저항감소 뿌려주고 static, 그 다음에 히드라 5마리, 그 다음에 fireball, die. 손댈 게 없어. 보충신단. 자, 빨리 들어가려면 염력서에서 이제 이렇게. 자, 매피 세 번째 방. 너무 빨리 만들었나? 가자.
자, 경험의 신단 깨알같이 먹고, 자, 요 비슷한 곳을 찾아서 네, 3층으로 내려가도록 합니다. 3층 어디 갔을까? 아, 요 동네 또 좋아. 스피트. 이거는 배추가 떨어져라.
너에게서 빠져나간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고엑스가 나오네. 오고엑스. 에테가 아니라서 큰 의미는 없어요. 그래도 뭐 초반이니까 동전은 좀 모을 수 있겠다. 자, 올고엑스. 오고엑스 들어갑니다. 자, 네 번째 방. 뭐지? 누가 만들었어? <laughs> 맞네. <laughs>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 그냥 지웁시다. 네 번째 방이니까 1, 4개 하면 되지. 1, 4개. 네 번째 방이에요. 달려! 가봅니다. 내가 오늘 세팅을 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30번 안에서 세팅을 맞출 수 있을런지 그게 관건입니다. 이게 좀 묵은지, 디아블로 묵은지 분들은 이 메피스토가 잡는 요령이 상당히 뭐 다양하더라고. 둘, 셋, 넷, 다섯. 일단 빨리도 잡아야 되겠지만, 바깥에서 이제 진행 과정도 빨라야 되니까. 보석의 신단.
보석의 신단이다. 자, 지금 소켓을 뚫을 만한 거는 없단 말이지. 그러면은 여기 있네요. 발록 블레이드. 얘를 한번 해볼까? 자, 랄M이 필요해. 랄M, 랄M. 때론 이게 45, 34. 액트 4로 넘어가는 건 이제 시작점을 빨리 하기 위해서죠. 시작점을. 자, 돌려볼까? 3소켓. 아우, 진짜 3소켓이 뭐냐, 근데. <laughs> 그래도 4소켓은 나올 줄 알았는데. 자, 다 여섯 번째 방. 이거 5시 안에. 자, 4시 26분입니다. 한 방 클리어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봐야지. 뭐 랜덤이지만 거리 값도 행운 값으로 이제 추정되면은, 보자. 좀 빨리 찾자. 그래. 여기. 그래. 40, 20, 4시 26분. 둘, 셋, 넷, 다섯, 여섯. 포렉스 이런 셀모니아 보우 177. 뭐 이거라도 다 쓰는데 1분. 잠시만요. 햄 신고된 전화가 왜 와? 자, 1분 컷이네. 1분 컷. 1분 컷이고, 지금 7번째 방. 4시 27분. 27분이에요. 28분까지 딱 한 방. 또, 요 사이드네요. 요 사이드 바로 옆에. 요 사이드. 가자! 오이구, 씨. 8. 한 바퀴 돌아주면서 동전도 먹고. 자, 27분. 둘, 넷, 여섯, 둘, 셋, 여섯, 일곱 번째 방.
28분입니다. 28분. 애매모호한 이 케이스. 그래도 쭉 내려가 볼게요. 옆으로 당겨서 한번 쭉 한번 더 내려가고, 다시 한번 옆으로, 또 한번 더. 오, 다행입니다. 28분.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스크, 밸런스 그랜드 크라운.
더는 못 들겠어.
상급 해골 있죠? 또, 와, 진짜 빨라.
뭔가
<laughs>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여덟 번째 방. 29분입니다. 29분 여덟 번째 방. 조금만 시간을 따라잡자. 시간을 조금만 따라잡자. 29분. 서글리 배틀엑스. 와플 하나 먹어주죠. 4시 30분.
어서 오세요, 용사여.
자, 아홉 번째 방. 아홉 번째 방 갑니다. 아홉 번째 방. 울프헤드만 쓸만하겠네. 디케비네이터는 뭐 이건 양손 무기라서. 메이크 플레이트?
뭐야 이거. 마지막 10번째 방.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째 방. 아이씨, 10번째 방 누가 있네. 재수야. 바로 앞에 있어. 아, 호러 마스크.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게나.
자, 11번째 방 갑니다. 트레빈 왜 가니? 요번에도 빨리 찾을 것 같은데 느낌은, 아, 1층이네 이거. 1층. 1층이다 이거지? 아우, 많이 내려간다. 그래도 많이 내려가요. 여기 그래도 한번 보고 가자. 여기 좀 애매한데. 없네. 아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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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매고 있어. 이거 바로 옆에 동네면 정말 짜증나는 곳인데 옆에 동네가 아니길 바랍니다. 결국 옆에 동네인가? 결국?
마나가 부족해.
그렇지? 어휴, 찾기 힘들어.
내 아우들은 너에게서 빠져나갔다.
요번에 좀 좋은 게 나올 것 같아요. 좋은 거 명중률이네. 이야, 투두깨신데.
12번째 방이에요. 12번째 방. 12번째 방. 이런. 12번째 방에 BB로 합시다. BB. 그래, TT 하자. 예, 안 들어가지냐? 왜 안 들어가질까? 멈췄나요? 게임 생성? 게임 생성 안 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라고 하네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